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절대 하면 안되는 세 가지 부업입니다. 부업에도 레벨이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은 특정 사이트에 대해서 말하지 않겠습니다. 첫 번째는 본인 얼굴 사진 찍기 어플입니다. 본인의 얼굴을 사진을 찍어서 올리면 포인트나 현금을 주는 어플입니다. 부업으로 하시다 보면 사진 찍기 어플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본인의 얼굴이 과연 어디에 쓰일까요? 좋은 곳에 쓰일까요? 그나마 일반적인 성형 광고나 피부과 광고에 쓰이면 나은 편인데 불법 광고에 대부분 쓰입니다. 외국 어플은 더욱 심하니 반드시 주의하세요. 일반적인 배경이나 사물의 사진을 올려서 돈을 받는 그런 사이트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마진거래 차익거래 사이트입니다. 금테크 마진거래, FX마진거래. 앞에 무슨 글자가 붙든지 마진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사이트 어플은 다 똑같습니다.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적은 단위의 규모로 돈을 벌 수가 있겠지만 그것 역시 속임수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적은 금액을 투자해서 수익이 나게끔 맛을 보여주고 더 큰 돈을 투자하면 그때부터 잃어버리는 시스템입니다. 돈을 벌 수가 없는 시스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스템 자체를 회사가 통제하는 겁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설명란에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해 놓은 영상 링크를 올려놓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솔직히 이 부분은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대충 아실 겁니다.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 길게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으로 판단이 되지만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네트워크 마케팅은 전부 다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피라미드의 최상위 계층 구조에 있는 사람만 많은 돈을 버는 것이지 하위 계층은 그냥 힘든 게 아니라 다른 사람 잔치집에 들러리 서는 것밖에 안 됩니다. 이런 영상을 올리면 비판의 댓글과 뭘 한다고 이런 얘기를 하냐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역시 본인이 하고 싶지 않지만 시켜서 한다는 것도 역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해드린 내용 역시도 제 경험을 토대로 한 내용입니다. 직접 경험한 것과 남의 말만 들어본 것 또는 남의 영상만 본 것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저는 오래전에 다단계 수익구조 시스템 사업계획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으로 판단합니다.